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4월 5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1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에 집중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무죄한 그리스도의 피값을 모르는 자들, 자기와 상관없다고 하는 자, 심지어 그 피값을 자신에게 돌리라는 간 큰 사람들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먼저 빌라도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정치적인 반역을 꾀한 독립투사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를 따르는 무장 세력도 본 적이 없고 전혀 위협적이지 않은 모습에 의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변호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크게 놀라워합니다. 로마법에서는 고소한 내용에 침묵하면 그 고소를 인정하는 것으로 간주했습니다. 유대의 재판은 이미 기울어진 아주 불법적이고 일방적인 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조금 더 공정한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였죠. 그럼에도 예수님은 수많은 고발과 거짓 증언들에 침묵하십니다. 그리고 역시 민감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유대인의 왕이냐는 질문에는 분명히 답을 하십니다. 빌라도가 봐도 분명 정치적 목적이 없어 보이는데 내가 말하였다는 애매한 긍정의 말씀에 또 한 번 놀랐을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재판이 유대 지도자들의 시기심 때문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옳은 사람이니 실수하지 말라고까지 합니다. 그러나 유대에서의 소동과 민란이 자신의 정치적 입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봐 두려워하며 그들의 눈치를 살핍니다. 십자가 형벌이 얼마나 잔혹한지 알았기에 그 정도로 악한 일을 한 것은 아니냐는 듯 물어보지만 더 크게 소리 지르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소리, 그 소리에 굴복하고 맙니다. 결국 빌라도는 무죄한 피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 손을 씻는 행위로 자기 결백을 표현하고 예수님의 피에 대해 자신이 무죄하다며 책임을 돌리고 뒤로 빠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빌라도가 정말 예수님의 피에 아무런 책임이 없을까요? 무죄한 예수님께 유죄를 선고한 것이 어찌 책임이 없겠습니까? 어제 본문에서 유다가 자기 잘못을 깨닫고 바로잡으려 하면서 은 30을 돌려주려 할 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며 내가 당하라 했던 그 무책임한 모습과 비슷한데요. 이렇게 책임 없다고 뒤로 빠지는 무책임함이 가장 큰 귀책입니다. 예수님의 피, 즉 십자가의 죽음을 나와 상관없다고 하는 것 자체가 심각한 죄입니다. 죄인인 나를 위해 무죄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달려 돌아가셨는데 어찌 나와 상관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빌라도가 손을 씻고 나서 자기는 예수님의 피에 대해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했더니 모든 백성이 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라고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대답합니다. 20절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했다고 알려줍니다. 선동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예수님은 전에 마태복음 23장에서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23장 35절에 보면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36절에는 이것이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가리라고 말씀하셨고 38절에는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선지자의 피도 아니라 완전 무죄한 하나님의 피를 흘린 죄는 얼마나 클까요? 주후 70년 예루살렘이 로마로부터 멸망당할 때 그들의 집이 황폐해지죠. 뿐만 아닙니다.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엄청난 규모의 십자가 처형이 있었다고 합니다. 십자가를 놓을 공간도 찾기 어려웠고 시체를 매달 십자가를 찾기도 어려웠을 정도라고 합니다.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인 죄, 하나님을 죽인 죄, 이보다 더 큰 죄가 있을까요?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폄하하고 모욕하며 거부하고 저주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무서움을 모르고 상황을 모르는 불쌍한 사람들이죠. 그러나 더 심각한 것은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이후에도 그 구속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마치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너무도 쉽게 죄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은 우리 주님을 두 번 죽이는 행위가 아닐까요? 그리스도의 피를 외면하거나 무관하게 여기거나 가볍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무죄한 피가 우리에게 돌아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무한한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의 피 때문에 살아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유월절에 죄수를 놓아주는 전례는 그야말로 유월절의 의미에 딱 맞는 전례 같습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인해 죽지 않고 구원을 얻은 날이기 때문이죠. 빌라도는 내심 바라바를 십자가에 달고 예수님을 살리기를 바랐지만 오히려 예수님이 달리시고 바라바가 살게 됩니다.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셔서 그 피로 인해 바라바가 살게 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진 바라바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인 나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 피를 흘려주신 것입니다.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그분이 달리신 것이죠. 거칠고 험한 선동이 난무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요란하게 힘을 과시하는 세상의 소음 속에 휘둘리지 말고 왕이신 주님의 고요하고도 세미한 음성, 당신이 메시아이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흘려주셨다는 복음의 메시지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피 흘려주신 주님, 주님의 그 피로 인해 우리가 용서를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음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피가 아니었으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때문에 흘린 주님의 피를 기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 피와 무관하지 않게 살게 하시고 그 피에 합당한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큰 소리, 많은 소리보다 왕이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